가자, 올라가. 아유, 안녕하세요. tobayo 다육입니다. 오늘 시월 일일 어, 하루 첫, 첫날이네요. 껑충껑충 뛰어 올라가. 저기 우리 콩이는 벌써 올라갔다. 저기 봐라. 일 등으로 얼른 올라가. 이 할매야. 힘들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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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만큼 가서 해. 멀리 가. 저만큼 쭉쭉 가. 쭉 더 가, 더 가, 더. 쭉쭉쭉쭉 더 가. 옳지. 더 가. 오늘은 말 잘 듣네. 쉬하고 응가하고 그래. 아이고 이뻐라. 아우, 햇살이 이렇게 뜨겁네요. 어우, 오늘 굉장합니다. 미세먼지가 이렇게 많아요. 저거 보세요. 지금 사 일째 이렇게 뿌였습니다. 왜 이렇게 뿌연지 모르겠어요. 눈이 매워요. 한참 있으면. 음, 공기가 아주 안 좋습니다. 뿌옇고. 한동안 잠잠하더니 또다시 또 이렇게, 어? 막 공기가 아주 너무너무 안 좋아요. 지금 산이 보일 듯 말 듯 하게 보이시죠? 엄청 뿌였습니다. 저렇게. 아유, 시 다 하고 응가도 해. 시 다 하고 응가도 해. 아이, 착하지. 이 소나무가 제가 너무 좋아해서 집안에 공기가 좋게 하려고 하나 조그만 거 얻어다가 음, 이 년 전에 놔뒀는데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미니, 나도 소나무 좋아해. <laughs> 어제, 어, 미니 동생하고, 어, 통화를 하게 됐어요. 아이고, 재주꾼이에요, 재주꾼. 그리고 이쁘고 하는 일도 너무 많고, 응? 예, 진짜 대장부, 여, 여자 대장부더라고요. 못하는 게 없어. 아주 팔방미인이야, 팔방미인. 그치? 여러 가지로 이렇게 보여주고, 오늘 시월 일일인데 이렇게 뿌옇고 사 일째 이렇게 뿌여가지고 아주 기분이 찝찝하네요. 차들은 음, 바빠요, 여전히. 주말인데 놀러들 가시나. 이렇게 나가는 차가 많고요. 들어가는 차보다 나가는 차가 많네요. 밀려있네요, 저기서.
아가들, 아꿍 까꿍 까꿍. 안녕하세요. 이제 도도콩, 도도야 이리 와봐. 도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엄마 쳐다봐. 까꿍. 도도야 핥지 마. 엄마가 닦아줄게. 지 새끼라고 또 핥아주네. 도도 찌찌, 엄마 그거 핥지 말라 그랬잖아. 엄마가 다 닦아준다고. 그래 안 그래 아가들아. 어, 거기 앉아. 거기 앉아있어. 콩이야, 선탠 하는 거야? 자빠져. 아주 완전히 어, 너부러지네. 어? 어? 콩이야, 콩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모들한테. 아이, 안 할 거야? 콩이야, 도도야, 안녕하세요 안 해? 어? 일어나. 뜨거워. 왜 그렇게 바닥에 또 너부러졌어? 콩이야, 왜 그래? 뜨거운데. 응? 뜨거워. 방에 들어가 있어. 응? 뜨겁잖아. 얼른 일어나. 냄새나. 얼른 목욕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얼른 일어나. 일어나. 아이고 참, 몸들이 무겁니. 방에 들어가 있어. 뜨거워. 얼른 거기 들어가. 가만히 있어. 얼른 들어가. 거기가 시원해. 엄마 물 청소하고 갈 테니까. 알았지? 끈가를 치워야지 물 청소를 하지. 물 청소 안 해도 되겠다. 어젯밤에 내가 했더니 깨끗했네요. 여기 응가만 치우고. 아이, 이놈 지집애들 요즘에 고구마들을 먹였더니 고구마를 너무 좋아해요. 애들이. 군고구마 너무 좋아한답니다. 이 이쪽에도 엉뚱한 데 와서 이렇게 쌉니다. 아유, 여러 가지를 한다 진짜. 아유. 아휴. 야, 한 군데서 싸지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면 동서남북으로 쌌냐 이 아가들아. 응? 응가 치우느라고 맨날 다 그냥, 그지? 어? 어? 그래 안 그래? 동서남북으로 막 응가를 해놓고 그러면 어떡해. 한쪽에서 해야지. 그지? 여기 들어와 있으면 얼마나 시원하고 좋아. 여기 있다가 내려가야지. 안 그래? 여기가 다육이 방인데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다 빈 화분만 이렇게 잔뜩 쌓여 있답니다. 이거 보세요. 다 가신 우리 다육이들. 다육이들이 이렇게 다 갔어요. 많이 비어있죠? 엄청납니다. 저기도 비어있고 아주, 어? 저 바깥도, 바깥에도 다육이가, 어, 죽은 빈 게 많아요. 까꿍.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어, 아빠 왔나 보다. 여러분, 오늘도 하루 잘 보내시고 시월 달에 시작하는 시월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